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12월 19일 화요일 아침 9시 10분입니다. 오늘은 오후 영상 녹화가 평소보다 몇 시간 정도 늦어질 수 있어요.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기존 추세 유지입니다. 어젯밤에도 특별한 일 없었어요. 기존 추세 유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식이 올라가고 금리가 떨어지고 달러가 떨어지는 추세적인 움직임에 변화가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미국 증시는 실제로 잘 올라가기도 했고요. 다만 이제 변화의 신호도 분명히 있긴 있어요. 변화의 신호가 뭐 있는데, 예를 들면 유럽 증시가 몇 거래일 연속으로 하락하고 있는 게 어떤 변화의 신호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런 거는 사실 아직까지는 정석적인 관점에서는 눌림시 매수죠. 그죠? 예, 아직까지는 반등시 매도를 하는 거는 이례적인 거고, 예, 눌림시 매수를 하는 게 정석적인 전략이긴 합니다. 이거는 가벼운 조정으로밖에 볼 수가 없긴 한 거죠. 물론 근데 조정이라고 보기에는 몇 거래일 동안 저항을 누적시키고 어젯밤에 중요한 지지선을 붕괴시키는 꼬라지가 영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하방 베팅을 할 수 있는 근거가 있고 하방 베팅을 지속할 수 있는 근거는 나오고 있는데, 이런 거를 보고 제가 기존 추세가 변화됩니다 라고 이렇게 소리칠 수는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기존 추세는 유지인 거고, 다만 이렇게 변화의 신호가 나타나는 자산들에 대해서는 어떤 베팅을 진행할 수도 있는 거죠. 역베팅을 진행할 수도 있긴 있는 겁니다. 근데 아무튼 이 전반적인 흐름은 아직까지 기존 추세가 강화되고 있고 뭐 잘 올라가고 있는, 주식시장은 잘 올라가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이렇게 일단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어젯밤에 뭐 특별한 이슈 없었습니다. 그죠? 조용했어요. 특별한 이슈 없는 가운데 뭐 그냥 주식시장은 기술적인 움직임에 의해서 잘 끌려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오늘은 이벤트가 좀 있을 예정입니다. 오늘은요. 한국 시간으로 이게 아마 오후 2시, 한국 시간으로, 한국 시간 12시네요. 예. 한국 시간으로 12시, 한국 시간으로 오후 3시 반에 BOJ 일본 중앙은행에서 통화정책회의하고 프레스 컨퍼런스 기자회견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벤트들은 조금 시장의 변동성을 키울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한국 증시에는 해당이 안 될 수 있겠네요. 거의 한국 증시 마감할 때쯤에 기자회견을 하니까 기자회견이 좀 더 중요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한국 증시에는 오늘 특별히 영향을 미칠 일은 없을 것 같은데, 미국 증시에는 오늘 오래간만에 어떤 이슈가 등장하는 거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오후 7시, 그죠? 유로존 물가지표 발표가 있으니까 이런 점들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이벤트들이 있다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젯밤 미국 증시에는 특별한 이슈가 없었다. 뭐 국채 입찰 등등이 있었는데 특별히 시장에 영향을 미치진 않았고, 어제 시장에 영향을 미친 것은 주로 기술적인 요인들이다. 투기적인 요인들이 계속해서 영향을 미쳤다. 여기까지만 딱 알면 되겠습니다. 근데 어젯밤에 잔잔한 악재들이 슬슬슬 하나씩 나오기 시작하긴 했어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말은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씩 좀 보겠습니다. 일단 지정학적인 리스크입니다.
홍해 그 BP 아시죠? 그 저기 석유기업, 예. BP가 홍해 운항 중단을 했답니다. 유조선 홍해 운항 중단, 반군 공격에 홍해 운항 중단 있다라고 써있죠. 이런 것들 어떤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한 인플레이션 강화 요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 분명히 악재죠, 그죠? 시장의 악재 맞아요. 이런 악재 나왔고요. 예, 그리고 요거는 호재입니다, 참. 예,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가 나와서 과도한 긴축을 막기 위해 내년에 금리 인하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FOMC 회의에서 파월 의장의 손을 좀 들어줬죠. 이런 발언이 있기도 했었습니다. 이런 발언에 민감하게 시장이 반응했을 수도 있겠다 싶지만, 근데 뭐 특별히 뭐 금리가 움직이거나 그런 일은 없었고, 하여튼 이런 여러 가지 이슈들은 시장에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는 게 그냥 편할 것 같아요. 이런 이야기도 있었다. 재밌는 게 클리브랜드 연은 총재는 메스터 총재인데 나와가지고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24년 초에 금리 인하 기대에 대해 경고를 하고 나섰다라고 합니다. 어제 그런 이야기 드렸었죠. 이 FOMC에서 그 FOMC가 갑자기 비둘기파적인 된 이유, 갑자기 비둘기로, 갑자기 완화적으로 변한 이유, 모든 총재의 발언이 다 FOMC 내용에 반영되지 않았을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 말씀드렸죠. 그게 좀 약간 현실화되는 것 같아요. 이 뉴욕 연은 총재부터 해갖고 지금 하나 둘씩 나와갖고 이제 FOMC 너무 지나치게 비둘기파적이었던 FOMC 내용에 대해서 반기를 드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 둘씩 나타나고 있습니다. 메스터 총재 나와서 어제 한마디 했고요. 굴스비 나와가지고 시장이 FOMC 후에 발언을 잘못 해석하고 있다라고 찬물을 좀 끼얹기도 했습니다. 지금 모습은 제롬 파월 의장이나 우리가 말한 것이 아니다. 그들이 들었고 듣고 싶은 것일 뿐이다. 예. 시장이 듣고 싶은 것만 뭐 들었을 뿐이다 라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뭐 금리 인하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는 미래에 대한 세부적인 정책들을 논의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 니네 너무 앞서 나가지 마라라는 경고도 하긴 했습니다. 유로존에서 있는 유로존의 총재도 뭐 이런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뭐 유로존 총재니까 뭐 무시해도 될 것 같긴 합니다. 미국에 영향을 미쳤다라기보다는. 예. 하여튼 근데 전반적으로 전 세계 중앙은행장들이 조기 금리나 경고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를 좀 알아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이 지금 시장의 눈엔 들어오지 않죠. 왜냐하면 시장은 매우 투기적이고 기술적인 이슈, 어떤 기대감만 갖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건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차곡차곡 누적이 돼서 결과적으로 한 방을 빵 터트릴 수 있긴 한 거예요. 웬일로 악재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분명히 어떤 분위기가 달라진 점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좀 더 보자면은 그 전임, 그러니까 중국 인민은행 그 전 담당자죠, 그죠? 그 이전 사람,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퇴직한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제 나와서 한 말이 뭐냐면은 중국은 미국 국채 보유를 줄여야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뭐 정치적인 이유에서도 그렇고 이래저래 해서 미국 국채 보유를 중국은 줄여야 된다라는 발언을 한 것도, 이런 것도 다소 부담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제 뭐 이런 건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이 그 어떤 중국 인민은행에서 일하던 그 유명한 사람이 나와가지고 중국이 미국 국채 비중을 줄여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무게감이 좀 다르긴 하죠. 이름이 그렇답니다. 유용딩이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그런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젯밤 나온 소식들 그냥 간단하게 봤는데요. 이런 소식들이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에 영향은 미치지 못했는데 당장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지 못했는데, 근데 하나같이 보시면 지금 다 악재라는 겁니다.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 이거 하나 빼고, 메리 데일리 총재 이 사람 발언 하나 빼고 전부 다 일단 악재라는 거예요. 전부 다 금리가 올라가는 요인, 뭐 달러가 올라가는 요인 등이 전부 다 대부분 그런 요인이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시장의 분위기가 조금은 달라지고 있구나, 이런 걸 우리가 좀 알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이런 내용까지 살펴봤고요. 다만 그죠? 시장의 반영은 안 됐다고요. 이런 내용들이요. 시장은 그냥 추세적인 움직임, 투기적인 움직임에 의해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쭉 내용 살펴봤고요. 미국 증시는 뭐 계속해서 순환매가 돌면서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러셀 지수가 약하면 나스닥이 올라가고, 나스닥이 약하면 러셀 지수가 올라가는 식으로 해서 순환매가 돌면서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젯밤엔 보시면 IT 빅테크가 시장을 끌어올렸죠. 그죠? 엔비디아, 엔비디아, 아마존, 구글, 메타 얘네에 특히 진한 초록불이 들어와 있는 거 보니까 그렇네요. 시장 전반적인 힘은 좀 약했습니다. 시장 상승률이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상승 종목 수도 얼마 안 되고 그렇긴 했는데, 분명한 거는 순환매가 돌면서 잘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전 종목이 다 올라가거나 아니면은 IT 빅테크만 오르거나 하면서 시장은 전반적으로는 지수는 잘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위험 관리해야 된다, 뭐 그런 이야기들 쭉 드리고 있죠. 다 살펴봤고요. 어제 금리는 조금 오르긴 했습니다. 근데 의미 있게 오른 건 아니고요. 다만 이제 보시면 금리가 하방경직성을 한 2, 3거래일 정도는 확인했습니다. 하방경직성, 10년물 국채금리입니다. 한 2, 3거래일 정도 하방경직성은 확인했어요. 그래서 오늘 밤에도 좀 자세히 좀 잘 봐야 되겠죠. 일단 어떤 지지력은 만들어 놨으니까 여기서 이제 이 금리가 올라간다라고 매수를 할지 말지 오늘 밤에 잘 판단해 보면 됩니다. 오늘 밤에 이게 다시 급락을 하면서 확 죽여버릴 수도 있어요. 어쨌든 근데 오늘 밤은 2, 3거래일 정도 이렇게 지금 금리 하락이 멈춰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집중해서 금리를 잘 볼 생각이 있습니다. 지금 이런 모습은 이 10년물 국채 선물인데요. 이걸 봐도 잘 드러납니다. 선물이 잘 올라갔다라는 이야기는 금리가 떨어졌다라는 이야기고, 선물이 잘 올라가다가 한 2, 3거래일 동안 지금 저항을 의식하고 있죠. 예. 그러니까 어떤 저항을 의식했으니까 이건 금리가 하방경직성 만든 거하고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일단 2거래일 연속으로 음봉을 만들어 놓고 이런 모습들을 만들어 놨으니 오늘 밤에는 뭔가 베팅할 수 있는지 없는지 자세히 볼 생각이 있습니다.
뭐 글쎄요, 이 채권 시장은 어젯밤에 있었던 여러 가지 악재의 영향을 조금은 받아서 뭐 금리가 올랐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사실 이 정도면 특별한 반응은 없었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밤은 제 생각엔 금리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금리가 몇 거래일 동안 상승을 멈췄었기 때문에 금리를 좀 잘 살펴볼 예정이다 말씀드렸고요. 달러 인덱스는 뭐 어젯밤에 특별한 반응 없이 그냥 뭐 이 정도로 그냥 조용히 마감이 됐습니다. 할 말 없습니다. 하여튼 근데 중요한 저항이 여기 어딘가 있는데 그 저항을 아직 넘어서지는 못했다라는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유럽 증시는 어젯밤에 좀 하락을 했죠. 예, 독일 증시인데 지난 몇 거래일 동안 저항을 누적시키다가 결과적으로 이 중요한 자리를 붕괴시키면서 하락을 했습니다. 이거 하락 베팅의 근거가 있는 거고 하락 베팅의 근거가 강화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아직까지는 큰 관점에서 보면 눌림시 매수의 관점, 조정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아직까지 제가 이걸 보고 큰 소리 치는 건 좀 뭐한데 분명히 좀 심상치는 않은 겁니다. 변동성이 막 터져서 신나게 급등을 하다가 갑자기 변동성을 줄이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일단 방향을 만들어냈다라는 거는 그래도 나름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건 분명히 하방 베팅 할 수 있고 하방 베팅의 근거가 있는 겁니다. 하방 베팅 못할 것도 없어요. 예. 근데 정석적인 대응은 이런 자리에서 이제 막 주식을 살려고 그러고 그런 게 맞긴 맞죠. 정석적인 대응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정석적인 대응 관점에서도 아직은 주식을 살 때는 아니죠. 왜냐하면 양봉 나왔냐 이거예요. 양봉 안 나왔죠. 양봉이 조그만하게라도 등장을 해야 이제 조정이 끝났다라고 하면서 주식을 사는 거지. 음봉의 끝에서 저점을 잡으려고 하는 것도 사실 그것도 아닙니다. 그죠? 눌림시 매수를 하려면 양봉이 등장하거나 뭐가 매수세를 또 보여야지 또 되는 겁니다. 지금은 일단 떨어지고 있다. 어젯밤에 중요한 지지선을 붕괴시켰다. 여기까지가 일단 사실입니다. 다 살펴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있었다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애플 뭐 보시다시피 좀 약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역사적 지난번 어떤 전고점 자리, 이 자리를 계속해서 테스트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자리 넘어갔냐 안 넘어갔냐, 여기서 이제 갑론을박을, 여기서 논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어젯밤엔 살짝 붕괴시켰네요. 그죠? 그래서 조금 약한 모습이나 아직까지 이건 뭐죠? 어떤 이런 추세선을 지키고 있고 눌림시 매수의 영역이긴 하죠. 아직까지는요. 예. 근데 전반적으로 지금 애플이 하고 있는 건 뭐냐면 여기 직전 고점, 여기 지난번 전고점 자리, 여기를 진짜 넘어갔는지 안 넘어갔는지 검증을 하고 있는 것 같네요. 네, 이 과정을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뭐 계속해서 뭐 약한 모습들 뭐 보이고 있고 박스권에 놀고 있네요. 하방 경직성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안 빠지겠다는 의지 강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전반적인 내용들을 일단 쭉 다 봤습니다. 미국 증시는 할 말 없죠. 나스닥 잘 올라가고 있는데 뭐 그죠? 급등할 수 있다 말씀드렸고 S&P도 잘 올라가고 있고요.
러셀 지수는 어떻습니까? 반면에 몇 거래일 동안 저항이 누적되는 여기 10년물 국채금리와 비슷한 모양 보이고 있죠. 이런 것들 좀 주의해서 잘 봐야 될 부분입니다. 그 유럽 증시가, 독일 증시가 어떻게 꺾였는지 잠시 기억을 하셔야 된다고, 그죠? 독일 증시가 지난 4거래일 동안 이렇게 저항을 누적시키다 죽었거든요. 반드시 4거래일 동안 저항을 누적시키라는 법은 없습니다만, 보시다시피 지금 러셀 지수에서 이렇게 한 몇 거래일 동안 저항 누적시키는 모습이 나왔고, 10년물 국채금리에서도 몇 거래일 동안 저항을 누적시키는 모습들이 나왔고 그랬기 때문에 조금 좀 주목을 해서 볼 필요가 있긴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반적인 내용들 좀 다 봤습니다. 뭐 다른 거 드릴 이야기는 없고요. 변동성 지수는 보시다시피 뭐 이런 모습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 하방 경직성 보이고 있고 중요한 자리를 다시 돌파한 척했어요. 중요한 자리, 지난번에 붕괴시켰던 중요한 자리를 다시 돌파한 척했습니다. 심상치가 않은 모습인 거예요. 보시면 S&P 지수가 어젯밤에 0.45% 올랐다고요. 이 정도 되면은 원래는 VIX는 한없이 한없이 하락해야 되는 게 맞긴 맞는데, 지금 시장의 움직임이 그러니까 굉장히 이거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은 하방을 포기할 때가 아니고 더욱더 생각을 좀 역발상을 진하게 할 때라는 걸 이런 것들이 좀 보여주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UVXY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잘 올라가는 모습들 보이고 있죠. 그죠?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는요. 하방을 포기할 때가 아니고, 그렇다라고 봅니다. 이 CNN 심리지표 이런 거가 결과적으로 CNN 심리지표가 저기 어디 있더라? CNN 심리지표가 결국 익스트림 그리드를 찍긴 찍었다라 그러더라고요. 극단적 탐욕을 찍긴 찍었다라고 해요. 이런 점들도 뭐 가볍게 볼 수 있는 어떤 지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 면들이 좀 불안한 것들이 좀 있긴 있습니다. 악재들이 줄줄이 쏟아져 나오는 가운데 지금 시장은 일단 반응은 없는데 VIX는 올라가고 있고 익스트림 그리드까지 시장은 올라와 있고 이런 상황이니까 하여튼 지금 시장 상황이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조금만 좀 더 야근을 좀 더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긴 해요. 물론 저는 어젯밤에 야 이거 아니다 싶어서 바로 잤습니다. 어젯밤에 한 30분 봤나요? 그 정도 보다가 빨리빨리 잤어요. 금리도 일단 뭐 제가 원하는 베팅을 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이 아니었고, S&P나 뭐 미국 증시도 뭐 제가 원하는 그런 그림이 아니었기 때문에 빨리빨리 잤습니다. 아니다 싶으면 빨리빨리 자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어젯밤에 아무것도 안 하고 빨리빨리 잤고요. 오늘 한국 증시 볼까요? 한국 증시는 어떻게 됐나? 한국 증시 일단 분위기 안 좋겠네요. 그죠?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분위기 안 좋으니까 안 좋을 거고, 코스닥은 뭐 분위기가 좀 혼조혼조 하겠네요. 그죠? 한 놈은 오르고 한 놈은 떨어지니까. 전반적으로 좀 내용 보겠습니다. 뭐 보시다시피 이런 모습입니다. 아직까지 어떤 뚜렷한 하방 베팅의 근거 이런 건 없긴 없는데, 일단 코스피 기준으로 봤을 때 오늘 우리가 일단 우리가 좀 신경 써서 봐야 되는 부분은 분명히 근데 있긴 있습니다. 이 윗꼬리 달렸던 부분이 어느 정도 좀 저항으로서 좀 힘을 쓰고 있다는 걸 우리가 좀 알 수는 있는데요. 근데 이제 지금 9시 25분밖에 안 됐잖아요. 미국 증시가 한국 증시가 마감할 때도 이제 이런 모습으로 마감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죠? 장 막판에 쓱 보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면은 또 어딘가에도 저항이 누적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음봉이 또 나오는 거니까 그럼 또 하방 베팅할 수 있는 자그마한 근거가 등장을 할 수 있는 건데 하여튼 좀 조심조심 하자고요. 지금 일단 하여튼 중요한 건 여기 어딘가 지금 어떤 저항을 테스트하고 있는 것 같다. 여기 윗꼬리 있는 부분에 여기서 저항을 테스트하고 있는 과정인 것 같다. 의미 있는 어떤 하락의 신호 이런 건 아직까지 나타나진 않는다라는 겁니다. 조금 의미가 있으려면은 지금 보시면 이제 어떤 증시가 좀 본격적으로 어떤 다른 힘을 쓰기 시작한 게 12월 15일 금요일이에요. 이날 시가가 341.3입니다. 이런 자리 정도는 붕괴시켜줘야 조금 좀 의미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건데요. 하여튼 뭐 윗꼬리 있는 부분이 지금 저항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고 아래에 있는 이런 자리는 지지력이겠죠. 그죠? 이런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뭐 대응이나 판단은 이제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코스닥은 뭐 잘 올라가고 있죠. 특별히 이상한 거 없습니다. 어제 중요한 저항 돌파 한착했고 잘 올라가고 있다. 어제 상승을 뭐 검증할 수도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윗꼬리 달렸던 부분에 지금 저항이 있긴 있기 때문에 이 저항을 좀 테스트할 예정인 것 같긴 하네요. 뭐 특별히 다른 거 드릴 이야기는 없습니다. 환율이 만기가 끝났나 보네요. 원달러 환율은 지금 1,300원에서 거래가 되고 있네요. 뭐 환율도 박스권이라서 특별히 드릴 이야기는 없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일부 신호가 나오고 있는 자산들이 있어요. 분명히. 그죠? 뭐 유럽 증시 뭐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베팅을 할 수도 있긴 있는데요. 하여튼 지금 아직까지 그게 뭐 강력한 신호는 아니기 때문에 좀 경계는 좀 계속해서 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여튼 충분히 계속해서 기회를 기다리고 있고 위험관리 중요하다는 이야기 다시 한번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 다 봤고요. 아, 참 그거 이야기 해야 되겠네요. 그죠? BP에서 어제 BP, 브리티시 페트롤리움이죠. 예, BP에서 뭐 홍해 운항 중단 뭐 그런 이야기 하지 않았습니까? 유조선들. 그래서 어제 국제유가라든가 천연가스라든가 이런 친구들이 좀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국제유가가 올라가는 것도 사실 보시면 금리가 올라가는 요인이죠. 그죠? 이거 시장의 악재라고 보시면 돼요. 이 국제유가는 지금 조금 애매하긴 애매한데요. 예, 근데 아직까지는 그 어떤 중요한 저항을 넘어서진 못했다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분위기상으로는 일단은 상승으로 전환될 것 같긴 합니다. 지금 이제 국제유가가 뭐가 애매한 거냐면은 어떤 중요한 자리가 여기도 좀 중요한 자리고요. 여기 나왔던 이날 장대 음봉 12월 6일 날 이날 나왔던 이 장대 음봉도 좀 중요하거든요. 지금 중요한 기준이 이렇게 좀 좁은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좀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군데는 돌파 한 착 했는데 아직 한 군데는 넘지 못했거든요. 지금 움직임이 조금 좀 그래서 애매합니다.
여기 딱 지금 걸쳐 있는 모습인데, 분명히 어떤 이슈들도 있고 여기서 하방 경직성을 잘 만들어냈기 때문에 위쪽으로 올라오려는 의지는 일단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국제유가의 상승에 좀 주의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좀 올라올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긴 하고, 결과적으로 이제 이렇게 사실상 뭐 올라올 것이라고 일단 뭐 예상을 하고 말씀을 좀 드린다면은, 지난번에 결과적으로 요 자리 아래로 이렇게 빠졌던 이 부분은 빠졌던 시간만큼 그대로 또 상승도, 그러니까 빠지는데 걸렸던 시간, 올라가는데 걸렸던 시간 거의 비슷하거든요. 사실상 이 사실상 73달러 아래는 undershooting이 아니었냐라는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때가 좀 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국제유가 올라오게 된다면 아무래도 10년물 국채금리도 좀 올라올 수밖에 없고 그런 게 아닐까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금융시장이 물론 주식시장은 모르는 척하고 잘 올라가고 있긴 하고 뭐 그렇긴 합니다만은 이제 뒤에서 이제 실제적인 어떤 가격의 변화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이런 것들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천연가스는 은근히 은근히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중요한 저항이 대략적으로 이 자리쯤 될 텐데, 여기를 아직 넘어서진 못했고 여기 어딘가에서 지금 이제 이걸 넘어설랑 말랑 테스트를 하고 있는 그런 과정으로 보입니다. 이게 사실 그 천연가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걸 사실 뭐 투자라고 보여드리는 건 아니고 어떤 패턴 연구, 이런 차트 패턴 연구 그런 차원에서 그냥 이제 같이 뭐 보고 그냥 가볍게 보고 넘어가는 거긴 한데, 보시다시피 몇 개월 동안 여기서 이제 어떤 에너지를 누적시켰단 말이죠. 근데 이 에너지 누적시킨 거를 위쪽으로 뿜어내긴 뿜어냈는데 몇 개월 동안 힘을 누적시켰다라고 생각하기에는 너무 이 뿜어져 나온 힘이 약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죽기는 또 엄청나게 또 죽었거든요. 이게 지금 이런 부분이 지금 1단 undershooting, 2단 undershooting의 가능성도 좀 있긴 있어요. 그래서 뭐 천연가스에 큰 뜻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에 좀 그래도 좀 잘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얘도 지금 보시면 이 어딘가 중요한 자리 붕괴시키면서 undershooting 나왔다가 이 그대로 하락했던 날짜 비스무리한, 하락했던 날짜 비스무리하게 상승했던 날짜 비슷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빨리 회복을 하고 있단 말이죠. 얘도 이만큼 undershooting일 가능성이 있어요. 요즘에 이렇게 움직이는 자산들이 하나둘씩 좀 나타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 좀 잘 봐야 될 수 있겠습니다. 이게 지금 시장의 변동성이 좀 크기 때문에 일부 자산들은 이렇게 뾰족한 뾰족한 바닥 혹은 뾰족한 천정을 만들 가능성들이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 패턴들이 좀 달라질 수도 있다. 물론 지금 이렇게 어떤 둥그스름한 천정형을 만들어가는 이런 자산들도 있습니다. 러셀 지수나 아니면은 이런 뭐 10년물 국채 선물 같은 이런 거는 둥그스름한 바닥들도 만드는 친구들이 있는데, 국제유가는 둥그스름한 바닥 이렇게 만들 수도 있는데, 변동성이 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뾰족한 바닥, 뾰족한 천장을 만들 가능성도 있긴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매매하고 싶은 자산 꼬라지를 잘 보셔가지고 모양을 잘 보셨다가 이놈이 뾰족한 천정을 만들 건지 아니면 둥그스름한 모습을 만들 건지를 이제 잘 보고 거기에 맞는 전략을 세우는 것도 좀 중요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일단 최소한 나스닥하고 S&P는 둥그스름한 모양을 만들 생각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죠? 나스닥이나 S&P는 말씀드렸다시피 이 뾰족한 모습을 만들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 분명히 근데 둥근 모습을 만드는 자산들도 있긴 있다라는 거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실질적인 변화가 여기저기서 좀 나타나곤 있어요. 국제유가가 저렇게 됐다든가 아니면 뭐 금리가 2, 3거래일 동안 못 간다든가 이런 것들은 어떤 좀 의미 있는 변화라고도 할 수 있긴 있겠는데 좀 약합니다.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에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오늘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